여러분, 김재구입니다. 오늘 더불어민주당이 조국 혁신당 지지율 상승세에 바짝 긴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공천 파동 여파로 민주당 지지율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조국 신당이 호남 사십 대 등 기존 민주당 주요 지지층이 흡수하고 있다. 그 민주당이 지금 아주 초비상에 걸렸어요. 자, 그런데 또다시 조국의 강에 빠질 경우에 민주당이 중도표를 다 뺏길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되지 않습니까? 결론적으로는 저 민주당은 이제 빈집이 되는 것이죠. 요거 이재명 씨가 조국 요거 악수하는 순간 이재명이를 싫어하게 되는 중도층이 빠져나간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민주당은 조국 혁신당 지지율에 지금 초비상이 걸렸다는 건 사실이고요. 또 민주당의 공천 파동 국면이 길어지면서 이재명도 싫다, 이렇게 등을 돌리는 그 당 지지층들이 조국 혁신당으로 지금 이동을 한 것입니다. 결론적으로는 이재명 씨가 자기 발등을 찍은 거지요. 그러니까 조국 혁신당 지지율이 상승세를 탄다면 민주당 지지율은 결코 어떻게 되겠습니까? 몰락의 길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재명은 조국의 손잡고 함께 가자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가 자기 무덤을 파는 것이죠. 초선 의원이라서 정치판을 모르나 헷갈릴 정도로 민주당 남아있는 의원들이 엄청 걱정하고 있는 겁니다. 자, 민주당이 공천으로 집안 싸움을 벌이는 사이에 조국 혁신당이 더 선명한 반윤정부 메시지를 계속 낸 것이 아마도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이렇게 내다보는 사람들도 있는데, 김재구도 아마 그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원래 좌파들은요, 현 윤정부를 많이 때려줌으로써 자기들이 속이 후련하거든. 그래 그것을 조국이가 잘 노렸다. 그래서 민주당 지지층이 조국한테로 넘어온 거 아니냐, 그런 분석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이재명은 이러다가 진짜 골로 갑니다. 그동안 중도층 표심을 의식해가지고 거리두기를 해왔던 민주당이 당 지지율이 하락하면서 야권 연합으로라도 총선을 승리하려면 더 이상 조국 혁신당을 외면할 수만은 없는 상황까지 왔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고, 외면을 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고, 두 갈래로 지금 뽀개지고 있어요. 당 내에서도. 그러니 이것을 누가 해결하겠습니까? 해결할 사람이 없어요. 지금 이해찬을 다시 뭐 소환해가지고 끌어들인다고 하는데, 이해찬이라고 뭐 여기 와서 이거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어쨌든 복잡다단하게 됐다. 자, 거기다가 이제 친명 재선 의원이 민주당 몫으로 비례대표 의석 이것도 손실되는 것이고, 중도층 표심 이탈을 각오하고 조국 혁신당과 손을 잡을 수 없는 상황으로 왔다라고 하는 의원들이 있다는 얘기죠. 결론적으로는 조국 범죄인을 완전히 키워주는, 그리고 조국 혁신당에 비례대표 국회의원들 배지를 달아주는 그런 역할을 이재명이가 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은 자기가 죽는 거지요. 자기 새끼들, 자기를 떠났던 지지자들, 비례대표 저 번호를 순번 뭐 이십오 번인가요? 까지 줬었는데 이제 이십 번 내로 땡겨야 할 판이에요. 조국이는 비례대표 십 석을 만들어 놨다가 지금 십오 석으로 늘린다는 겁니다.
자, 저 선거판 웃겨요? 자, 그런데 이제 이재명 입장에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조국 혁신당으로 이탈한 지지층이 선거 당일날에는 결국 다시 민주당을 찍을 것이다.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안심을 하게끔 얘기하는데 선거가 무슨 고스톱이에요? 참 어처구니 없는 그런 변명을 하고 있네요. 자, 지금 조국 신당은 지지율 상승세 속에서 민주당 출신 인사들을 영입하는데 지금 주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출신 황운하 의원이 입당을 해가지고 조국 혁신당은 원내 정당이 됐다는 거예요. 이재명이가 자기를 변호했던 변호사들, 자기를 따랐던 식솔들을 다 여기저기 지역구에 꽂아 박듯이 조국이는 자기가 데리고 있던 애들을 전부 다 또 흡수, 영입해가지고 비례대표 순번을 주고 있는 겁니다. 조국이가 황운하 얘한테 비례대표 앞번호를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어, 배지를 달게 해준다는 거지. 황운하한테. 왜? 얘네들 둘 다 현재 실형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징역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잖아. 이렇게 함께 똘똘 뭉쳐서 우리는 불체포 특권을 가져야 된다. 이런 속셈이 있으니까 비례대표 앞번호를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조국이도 앞번호 비례대표 가져갈 거고. 근데 이런 것들을 이재명이가 도와서 결론적으로는 십 석에서 십오 석을 꿈꾸고 있다는 거지. 조국이 황운하가. 그런데 대한민국 국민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뭐 지금 뭐 십오 퍼센트 정도 지지율이 올라간다 그러는데 그 십오 퍼센트하고 민주당 퍼센트하고 합치면 우리 국민의힘보다 그래도 저 지지율이 낮아요. 어쨌든 아주 쇼를 하네, 쇼. 완전 쇼입니다. 이번 선거판 재미있는데요. 자, 그런데 오늘 그 나경원 의원 얘기 좀 할게요. 나경원 의원이 윤석열 탄핵이라는 피켓을 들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어, 합성을 해가지고 이게 유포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일까? 피켓을 들고 있는 것을 올렸어요, 이 영상을. 그런데 해당 조회수가 지금 뭐 팔만 칠천? 그런데 여기 팔로워가 천팔백 명밖에 안 되는데 엄청 많이 올라간 거예요, 지금. 자, 이거는 그 범인이 누구냐? 이게 중요하지요. 자, 여기 이 범인은 자기가 더불어민주당 지지자라고 자신을 소개하면서 실명까지 드러내놓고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수사를 들어갔어요. 문제는 뭐냐? 익명 계정을 이용한 가짜뉴스 아니겠습니까? 국수본은 지난 오일 날 이거 저 딥페이크 탐지 소프트웨어를 개발해서 그 관련 범죄 단속을 본격적으로 활용해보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적발을 한다고 해도요, 해당 플랫폼에서 이것을 삭제하거나 수사로 이어질 수 있도록 개인정보를 제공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것은 지금 지난해 십이월 달인가 그 유튜버들의 개인정보, 금융정보 포함을 구글 코리아로 이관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구글 코리아 측에서 수사기관의 영장 집행에도 미국 법에 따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수사가 어렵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나경원 후보 측은 이것을 바로 확인하고 어떻게 조치할지 지금 논의를 계속 하고 있다는 건데, 틱톡 유튜브에서 가짜뉴스가 나오면 이미 전파가 다 되어버리고 그 피해 회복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라는 것이죠. 이걸 올린 사람이 자기가 민주당 지지자라고 얘기하면서 올렸단 말이죠. 우리 사이버 수사대에서 좀 수사해가지고 꼭 이 범인을 잡아야 된다. 근데 계정이 유령 계정이라서 좀 힘이 드나 본데 자꾸 이런 것들이 퍼지면 결론적으로 이 총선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킬 수가 있거든요. 자, 이것이 걱정되는 것이죠. 사이버 범죄를 맡고 있는 경찰 수사관들은 강제 수사에 들어가도 구글의 답변이 오기만을 기다려야 되고 범인의 정보를 제공해주지 않아서 미제 사건으로 남아가지고 고소장이 반려되고 수사 중지 결정으로 대부분 끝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윤석열퇴진, 이 피켓을 들고 합성 만들어서 올려놓은 게 마치 진짜처럼 보이니까 이런 가짜뉴스가 계속 올라오면은 정말 이번 총선에 큰 영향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서울 전 지역에 자, 국민의힘이 사십오 포인트 지지율이요. 그리고 민주당이 이십사 포인트. 자, 이렇게 많은 차이가 납니다. 이십일 포인트 차이가 나요. 서울 전 지역에. 그런데 지난 총선 때 서울에서 사십 석 이상을 휩쓸어버린 그런 민주당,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주 이것저것 다 초비상 걸렸어요. 이 모든 책임은 이재명 씨가 짓는 것이죠. 지금 한 초상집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당내 공천 갈등 영향이 크다고 보는 거예요, 김재구는. 자, 거기다가 공천 상황을 기점으로 당에 대한 비호감도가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민주당은 서울 현역 사십 명 중에 아홉 명을 교체했는데 불출마한 우상호 의원 탈당한 곳이 있고 거기에 이수진 의원을 제외하면 대부분 비명계 의원들이 다 교체가 됐습니다. 이재명이가 연일 비명계 후보 지역에서 통합 행보를 나서는 이유도 이거 지지율이 떨어지는데 큰 보탬이 됐다. 김재구는 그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서울 사십팔 개 지역 중에 서른아홉 개 대진표가 확정이 됐는데 민주당 현역 빈자리에 영입 인사들이 대거 투입이 됐어요. 근데 이 영입 인사들이 전과자가 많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도 전부 다 이재명 식구지 이재명 식구 아닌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자, 중성동갑 윰희숙 의원 출마한 곳에 전현희 넣었잖아요. 동작을에 나경원 출마 지역에 유삼영 전 총경 넣었지요. 마포갑에서는 조정훈 의원하고 이지은 전 총경이 같이 붙습니다. 근데 이지은은 이재명 사람이에요. 여기 다 깨구락지 될 겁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은 지금 기대감도 갖고 있지만 경계심도 동시에 나타내고 있는데, 왜냐하면 완벽하게 이겨야 되기 때문에 김, 저 국민의힘이 그래서 경계심을 가져야 된다. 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지금 가만히 분위기 보면 서울은요, 아마 제 생각에는 민주당이 여섯 석도 못 가져갈 것 같습니다. 뭐 사월 십일일 두고 보면 알겠지만, 뚜껑 열어보면 알겠지만, 그렇게 지금 나는 장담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사월 십일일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김재구였습니다. 고맙습니다.